네, 시장이 뭐 오장이 조금 반등하려면 두 가지 키워드가 필요할 것 같죠. 삼, 외국인이 선물을 좀 사주고, 지난번에 일월 이십팔일 날 연기금이 이제 천구백삼십오 포인트 선에서 장을 사주면서 올렸었는데 장 초반에는 약간 흉내만 내는 모습입니다. 십오억 정도. 전체적으로 최근에 보면은 우리 투자가분들이 내수주, 방어주라는 이야기를 많이 들어보실 것 같은데요. 지금도 보면 오늘 장에도 뭐 케이티엔지라든지 일부 종목들, 보통 말하는 내수주들은 좀 선방하고 있고 나머지 수출 경기 민감주들은 약세입니다. 사실 내수주란 이야기가 시장에 나온 이야기는 오래됐습니다만은 두각을 나타낸 것은 지난해 한 여름 이후부터 지금까지 않나 보겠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내수주는 과연 어떤 것이고 그중에서 또 하창봉이 바라보는 내수주 한 빅 파이브 종목은 뭐가 있는지 한번 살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내수주란 뭘까요? 가장 저는 이런 표현을 좀 쓰고 싶네요. 그냥 우리 주변에서 내가 하루 눈을 떠서 이십사 시간 생활하는 동안에서 나와 가장 가까이 있는 종목들, 가까이 있는 물건, 제품, 서비스, 재화를 다루는 업종이 바로 내수주입니다. 그래서 조금 정의를 해드리면 매출의 대부분이 국내에서 이루어지는 겁니다. 물론 여기서 표현은 대부분이라는 표현했습니다만 최근에 내수주의 트렌드는 수출도 많이 하고 뭐 중국이나 해외 쪽에서 해외 공략도 많이 합니다. 하지만 전체 정의적인 측면에서 봤을 때는 매출의 대부분이 국내에서 이루어진다, 그렇게 보는 것이고, 업종으로 보면 뭐 통신이나 음식료, 금융업종이 있습니다. 제가 그런 말씀 드렸지 않습니까? 우리 주변에서 가장 많이 쓰는 겁니다. 안 잡히는 조선주는 아니죠. 배를 타봐서 조선을 알죠. 하지만 뭐 전화하고 밥 먹고 하지 않습니까? 이런 것이 내수주라 보시면 좋을 것이고, 사실 주식은 내수주에서 찾는 것이다, 그런 말씀 드리겠습니다. 왜 그러냐면 이런 내수주는 환율이라든지 경기 흐름을 별로 안 탑니다. 왜냐하면 가장 어, 전반적으로 우리 생활에 꼭 필요한 필수 소비재이기 때문에 환율이라든지 경기 변화에 잘 안 타고요. 또 중요한 거는 시장이 실제적으로 지난 이천십이 년도도 최근 오 년 내에 변동성이 상당히 작았었는데 시장이 조금 뭐 불안하거나 조정이나 횡보세를 보일 때 내수주들은 상당히 부각된다, 그런 특징이 있고, 또 하나의 특징을 조금 더 첨언해 드리면 오래된 기업들입니다. 내수주들은 장수한 기업들이 많아요. 쉽게 말해서 꾸준하게 뭐 삼성전자나 뭐 자동차처럼 갑자기 뭐 잘 나가다가 내려가지는 않고요. 꾸준히 자기 자리를 지키는 그런 역할이 내수주다, 그렇게 보여드리겠고, 제가 한 다섯 개 종목 정도를 좀 정리를 해봤습니다. 물론 이 종목은 음, 저의 어떤 뭐 개인적인 추천주와는 거리가 좀 멀고요. 지금 현재 시장에서 가장 좋은 모습을 보여주는 종목들을 제 나름대로 필터링을 좀 해드려봤는데, 한 다섯 개 종목 보면 씨제이 씨지브이, 스카이라이프, 롯데쇼핑, 빙그레, 서흥캅셀. 오 번째 종목 좀 특징이하죠. 제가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씨제이비 같은 경우는 가장 씨제이 씨지브이도 잠깐 말씀드리면 뭐 영화관 아니겠습니까? 아, 사실 그 국내 영화 상영관 같은 경우는 씨제이 씨지브이, 롯데시네마 뭐 이런 순으로 가는데 씨제이 씨지브이가 거의 점유율 사십이 퍼센트입니다. 그러니까 내가 영화를 잘 만들어도 배급사라든지 그 영화사를 씨제이 씨지브이 쪽으로 나가면 웬만하면 흥행을 하는 겁니다. 진짜 졸자가 아니면. 그렇기 때문에 씨제이 씨지브이의 과도한 점유율은 상당히 과도한 게 아니라 독보적 점유율이 그만큼 수혜가 되고 있다. 오늘도 좀 보니까 강세를 보이는 것 같고요. 스카이라이프 뭡니까? 접시죠. 이는 국내 유일의 위성방송 사업자입니다. 그러니까 내수 중에서 지금 탑을 달리는 종목들 특징을 보면 우리나라 사람들 좋아하는 거 있지 않습니까? 네, 일 등, 일 등 기업들이 상당히 많다는 겁니다. 점유율이라든지 측면에서 마찬가지고요. 스카이라이프 같은 경우는 이천, 작년대 팔월 달에 케이티 스카이라이프로 바뀌었습니다만은 실질적으로 국내 유일의 위성방송 사업자. 세 번째, 롯데쇼핑은 또 어떤 회사냐? 롯데쇼핑은 실질적으로 롯데백화점도 있고 롯데마트도 있습니다만은 같은 유통업종에 속해 있는 현대백화점과 신세계와는 시가총액이 어마어마하게 차이 납니다. 롯데쇼핑의 시가총액은 현재 십이조 원 수준이고요. 신세계라든 현대백화점 같은 경우는 대략적으로 이조나 삼조 칠천억밖에 안 됩니다. 그러니까 덩치 측면에서 또 일 위라는 겁니다. 그래서 롯데쇼핑이 최근 유통주 중에서 그래도 쇼핑이나 백화점 중에서는 가장 잘 간다 그렇게 봐드리겠고, 빙그레는 또 뭡니까? 빙그레는 사실 참 심플한 기업이에요. 이 기업이 내수 주면서 주가 잘 가는 이유는 심플하면서도 장수했기 때문에 그런 겁니다. 심플하다는 건 뭡니까? 빙그레는 크게 두 가지밖에 안 팔아요. 뭐 바나나 뭐 그 다음에 메로나 뭐 이렇게 아이스를 빙과류하고 음료만 판다는 거죠. 그래서 보니까 계절적 흐름을 좀 타는데 얘네들이 또 영업을 잘한 것이 우리나라 추울 때는 메로나 같이 좀 그 아이스크림을 남미 쪽에 많이 팔고 있고요. 또 하나 메로나 그 바나나 우유 같은 경우 실제적으로 중국 쪽에 팔고 있습니다. 왜? 중국은 또 모래도 많죠. 그러다 보니까 그게 달달하다는 거죠. 그래서 빙그레는 내수전 맞긴 맞는데 아 약간 현지 쪽에서 공략을 했고요. 중요한 것이 이 빙그레라는 회사를 제가 분석을 좀 해봤더니 아, 실적이 과거 십오 년 동안 딱 두 번 빼고 나면 계속적으로 성장을 해왔다는 겁니다. 그런 관점에서 지금 종목들을 봐드리겠고, 마지막 서흥캅셀, 이거는 캡슐입니다. 이것도 우리 실생활에서 가장 많이 먹습니다. 우리가 모르면서 몰라서 그런 거지. 뭐죠? 바로 약이죠, 약. 건강보험식품 보면은 좀 딱딱한 약을 그 캡슐이라고 그러죠. 그걸 하드 캡슐이라고 그러고 좀 부드러운 걸 소프트 캡슐이었는데 그거의 독보적인 오이엠 업체다 말씀드리겠습니다. 차트 보면서 이 종목들이 왜 지금도 내수주 탑을 달리는지 봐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씨제이 씨지브이부터 말씀드리면 어, 씨제이 씨지브이의 어, 월봉 차트를 잠깐 보고 계신데요. 실제적으로 보면 씨제이 씨지브이 같은 경우는 상당히 좋은 흐름, 삼만 원 지지한 흐름이 보여졌기 때문에 지금도 삼만 사천 원까지 상당히 긍정적 흐름을 이어간다 그렇게 봐드리는 겁니다. 이천사 년도 이후 상당히 좋은 흐름이죠. 새로운 고점이 나왔기 때문에 약간 조정을 보인다 그래도 삼만 원 지지 시 그래도 실, 내수주 관점에서는 공략 가능하지 않나 보겠고, 두 번째 종목은 바로 스카이라이프입니다. 스카이라이프는 제가 지난번에 한번 말씀드린 것 같은데 지금 약간은 가격 조정에 들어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삼만 사천 원 안착이 상당히 중요한데요. 이는 공모가가 제가 드렸지만은 말씀드렸듯이 만 칠천 원짜리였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삼만 사천 원 공모가 대비 더블 가격에서 조금 조정이 예상되기 때문에 좋아는 보입니다만은 삼만 사천 원이 완전 안착됐을 때 그때 좀 들어가야 되고, 만약에 밑에서 공략하신 분이라면 약간은 수익 챙기는 것도 나쁘지 않다 그렇게 보여드리겠고, 롯데쇼핑은 사실은 아직 갈 길이 좀 멉니다.
지금 보니까 한 삼십팔만 원 정도 있는데요. 아시겠지만은 롯데쇼핑은 사십만 원이 공모가였습니다. 아직은 공모가 못 갔어요. 그래서 롯데쇼핑이 실제적으로 오십만 원 이상 가기 위해서는 사실은 사십만 원 안착이 관건이기 때문에 현재 수준에서 롯데쇼핑 좋습니다만은 사십만 원에 대한 저항 영역 조금 기억해 두시기 바랍니다. 공모가는 절대 그 사람의 그 종목의 출생을 나타내기 때문에 회복한 이후에 탄력이 붙지 회복되기 전까지는 저항 영역이라는 걸 말씀드리겠고, 마지막에 조금 빙그레 같은 경우는 뭐 더 이상 차트를 볼 필요가 없습니다. 쭉 가고 있죠. 이천팔 년도에 뭐 대략적으로 사만 원 하던 주가가 배수 베팅으로 좀 보면 어떨까 싶습니다. 사만 원, 팔만 원, 십이만 원. 이제는 십이만 원 돌았었기 때문에 빙그레는 향후에 다시 짧게 봤을 때는 십이만 원 가격 지지가 오히려 매수 포인트가 되겠다 말씀을 좀 드리겠고, 서원캅셀 조금 작은 종목이니까 관심이 갈 수는 있는데 이건 더 잘 나가고 있죠. 더 잘 나가고 있는데 제가 좀 주가를 분석해봤더니 뭐 지금 이만 이천오백 원까지 푹 떠버렸습니다. 떠가지고 최근 단기적으로 급등한 흐름이 있는데 건강기능식품의 강화, 고인의 노령화를 생각한다면 서원캅셀에 대한 어떤 긍정적 흐름, 약간 조정이 나왔을 때는 매수 기회를 잡으면 좋을 것 같고요. 제가 지금까지 한 다섯 개 정도 종목, 실제적으로 뭐 종목의 추천 개념보다는 내수주라는 접근에서 좀 말씀드렸습니다만은 향후 투자하실 때도 가장 우리 주변에서 오래되고 일 등 기업이 뭔지를 좀 찾으시면서 투자하신다면 지금같이 혼란한 장세, 그래도 투자의 기회는 열려있다, 그렇게 보겠습니다.